오늘 내가 조질 것들.
이거 이거 뭐?
우와.
되게 길다.
오, 크레미 아니야?
프레미.
뭐, 살 많네.
오.
삼주서. 야.
오, 우와, 진짜 통통하다. 떼게.
먹으라 이거 빨리 한 개씩 먹어.
어딘가?
응, 먹어.
아,
다리 건강해서 먹어.
그래서 먹는데 뭘?
아, 시끄럽다 막 정말로.
근데 맛살이야 완전.
응.
음, 음, 음.
여자.
되게 맛살.
뭐.
살 대박이다.
네, 한번 드세요.
응, 응.
네.
오, 아.
네, 저, 예.
아니 이거야.
음.
아니요, 좀 맛있어요.
진짜 많아. 근데 너무 좁아.
응, 맞아. 그러니 안 갔다가 하니.
그러니까. 오빠도 아까 보더니 와 여기
전에 그거. 안녕.
짠.
짠. 짠. 아, 여성.
네, 이마지 재밌대요.
아빠 재밌대.
얼굴 올라갔나?
아니요?
아빠 목소리.
얼굴 안 나와요.
목소리.
목소리만.
아, 오케이, 바이.
만들었다?
뭐. 이것도 먹어봐 이거.
왜? 이렇게 보면 되잖아, 이모.
이거 안, 안 빠진 거 어떻게 어떻게 돼요? 살 많아서 그런 거야?
스푼.
어.
소주 한 개만 꺼내줄래?
아, 네.
<laughs> 이마지.
누, 누랑 카이게.
이마트 소주 하나 꺼내줄래?
누랑 카이게.
어, 자.
오, 오, 대박.
이모는 이모는.
대박.
어?
배불러.
감사합니다.
너 내 먹게. 자.
건강을 위하여. 자,
예.
자, 자, 갱이 자, 한잔 한잔 한다.
어? 오늘 주둥이 한 사십 되겠나?
자, 건배.
짠. 우리, 우리 다 서, 예.
건강해. 달리자. 오늘 한 상자 사놨다. 오늘 막, 그렇게 잡지 말고 달리자.
누가 샀노?
어?
누가 누가 샀노?
흰 벚꽃, 분홍 벚꽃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쁘죠?
Hi, 에이치알.
와, 서울 너무 예쁘죠?
나오나? 후 보는 게 아니야?
너무 예뻐 진짜.
아, 이렇게 누르는 거야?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와. 야, 걔 오늘 배경도 다 한대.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고기 맛있나?
음, 아 뜨거워. 뜨겁다. 부드러워.
감사합니다. 이걸 더 맛있었다.
용준 오늘 일하는 괜찮아.
아, 아 뜨거워. 진짜 예쁘다. 나는 아.
아, 야무진자 화이팅!
야무진자. 걸어요 이 거리를.
아, 우리 진짜 춤추. 아, 늦게까지 마시기 위한 준비야, 이거.
어, 준비디.
아, 맞네. 밤새려고.
아, 나 오후에 진짜, 아, 야, 먹고 죽자, 오늘.
카페인, 카페인. 어.
이자뿌리.
먹고 죽자.
이자뿌리! 아,
먹고 이자뿌리.
야, 맥주 한 개면 되겠지?
우리 그 컨디션도 사야 된대. 어.
어, 왔네.
어.
열,
열, 열네, 스물네,
스물넷,
스물여섯, 서른.
스물여섯. 하나만 있으면 된다.
몇 개야?
서른.
아.
파프리카 하나 사고, 버섯 하나 사고,
어, 이거 두 개, 두 개면 되나?
뭐?
세 개 해야 되나요?
세 개 해야 되나?
해결해야 될 거야.
와, 레전드.
와, 딸기 진짜 맛있어.
와, 이거 김성 봐.
우와.
야, 아니, 니들 뭐 맛있겠다. <laughs> 알지? 그래, 이제 계산하자.
야, 우리 과일 같은 거 하나 안 사? 두 개 챙겨. 오래 한 거다, 이거 하자.
봤어?
이거 내 책가방이.
어.
어, 오, 야. 어?
어.
약간 인스타 감성이다.
한 달 사귀다 이거 맞다.
응. 어, 야, 저 몸보다 훨씬 네.
우와, 헬벅도 있네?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아주
와, 이거 진짜
우와, 박력.
먹으면 안 춥다.
야, 그니까, 그니까 예쁘.
지금 오늘 예쁘다 해가지고 얼굴 나오려고 지금.
나, 나대노, 자꾸 나대노.
나대서.
아,
짠.
짠, 감사해요.
우와, 우와.
와우.
꽃가루를 날려.
사진 너무 많아서 그런가 봐. 여러분 드셔보세요.
와, 보영 언니 감사합니다.
와, 졸라 맛있다.
보영이 진짜 잘 굽는다.
대박. 수고하셨습니다.
짠하자. 야, 보영이 일단 앉아라.
야, 짜자. 보영아, 수고했다, 진짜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
진짜.
됐어, 오늘도.
수고했어, 오늘도. 첫 잔은 그러면은 보영이를 위하여 짠하자.
빨리 온다. 이거 이거 위하여.
보영이를 위하여.
음.
음.
음, 음, 맛있다.
약간 질긴가?
맛있는데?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일단 다 먹기만 하고.
음, 맛있었어.
야.
괜찮은데.
그지?
물티슈. 응.
야, 빨리 먹지 마라.
왜 배고픈가?
배부르잖아.
뭔데 이거?
근데 밥이랑 고기 진짜 맛있다.
음.
솔직히 진짜 맛있어. 응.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 맛있다. 아, 이제 바로. 와, 이거 먹어도 되나? 어. 어. 레전드. 응. 내가 먹으면.
와, 비주얼 대박, 진경아.
맞지?
아, 가리비 미쳤나.
맛있나?
응.
치즈 봐. 치즈 봐.
돼야지.
음.
음! 죽인다. 음! 음, 맛있다. 거 아니야? 아, 진짜 거잖아. 맞다. 아, 잠깐 있으면 좋은데. 나 이거 먹는디. 응. 맞다. 와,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이거 보면 죄송하다. 음! 죽이나.
이 맛에 놀러 오지. 그렇지.
아, 온도만 좀 높았으면 진짜 베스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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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좀 해춥다.
응. 근데 보여, 이도 반팔 입고.
졸라 청춘해.
역시 언니 청춘이다. 언니 개멋있.
화내가 돼.
이제 아프자.
소주 많이 남았지?
이제 아프리.
소주.
좋아요. 이 말투가 이상하다 지금. 아니, 이 사람이 그렇게 말하잖아. 먹고 이자뿌리.
야, 보자.
아, 나 이거 이 사람 여기서 보는 생각 안 나. 나도.
오, 엄청 잘했다.
어, 좀 잘한다.
뭐 너무 찐이야?
맛있어?
음. 나도 여기 수제비 좀 처음 먹어봤다.
응, 칼칼해서 좋아. 칼칼해서 좋아.
아니, 굵기 딱이다.
응.
어, 굵기가 딱이야.
아, 진짜?
알지?
수제비?
더워지니까.
더우니까.
알이 풀려서.
개맛있다.
응.
징계 스타일이야?
응. 국물.
저 계속 새우 무친 것 같아.
미쳤어. 응.
다음에 그러면 이종 찜닭이랑 칼국수 한 개씩 해가지고.
진짜 한 개 먹자. 응. 끝이다. 근데 안 쉬워.
피크닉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V 해, V.
우와, 오백 원에 소스를 세 통이나 줬어.
오. 오, 대박.
인당 하나씩.
일 인 일 소스 아님?
개꿀인데?
자, 이거 일단 가져가시고.
물은 뭐 우리 이거 남긴다 그냥.
헐.
얼굴만
얼굴만 보여주면 되지.
제
와, 치킨 개 맛있다.
감성 은땜이다 진짜.
진짜 미쳤는데. <laughs>
우와, 저기 봐. 와, 개 무서워.
외국인겨.
아메리카 이거?
<laughs> 오늘 미세먼지 괜찮던데.
쓰리봉 탄 샀네.
응.
응. 응. 저기 한 개 더 간다. 맞네.
차로 차박하는데요?
가서, 가서.
아니 아니. 글램핑.
음, 아이, 아이 글램핑.
응.
개웃기죠? 가라, 가라. <laughs> 아, 어지레. 어.
어, 살짝 놀란 것 같은데 이 새끼들.
<laughs> 이 새끼들.
됐어.
음, 좋아요.
보자. 오, 이렇게 나 색깔 다른 게 너무.
알까지. 짠. 머리에 대고 이렇게. <laughs>
우와.
우와.
수요일 채연이 엄마가 보고 목요일에 막. 음.
다르지.
응.
알았어, 이상 나오니까.
<laughs> 맞아.
마음이 풍요로워져. 다 용서가 돼.
키위 주스 이거?
이게 꿀맛.
<laughs> 어, 허니 키위 주스 이거? 아보카도 넣을 필요 없는 거 아이가? 어, 맞아 맞아. 그거 알지 알지. 이거 종이 들면 그거 내가 이렇게 뜯어야 되잖아. 음.
짠.
내 지금 이거 먹으라고.
그니까 더 줘야 된다.
아,
<laughs>
<laughs> 누나 형이 누나 지금.
미치겠어요, 저.
아, 미안.
짠.
짠. 안녕. 다리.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거랑 이거 어떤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웃는 거죠.
어떤데? 조합 괜찮나? 그래도.
어, 그래? 그럼 이걸 열로 보내자.
<laughs> 가면?
어.
잠깐만. 어때?
아, 쓰이긴 한 것 같은데.
보이나?
어.
<laughs>
뭐 하세요?
진짜 안 돼.
찍기?
어, 찢어야 된다.
크로플 찍기. 어쩔 수 없다.
어.
오, 따라라라따. 신혼집 입성! 왔다 왔다. 어떡해. 일어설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이미 저 저걸로 봤거든. 근데 나 이거 이거 이 소주잔으로 할까 그럼?
응?
귀여운 소주잔.
<laughs> 야, 니 진짜 프로 유튜버다. 누가 보면 맞지?
어, 그 네, 이 컵으로 해서.
구독자 오십만 명 아이가?
기대하고 마시면 되나?
응.
아, 근데 나-
진경이 소맥파거든 완전.
아,
어, 근데 이거 모르겠다.
왜?
아, 이런 컵 처음이거든.
잔이 달라서.
어, 다 튀었노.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아, 근데 왠지 맥주가 많을 것 같아. 어, 왜냐, 어, 나도 잘 모르거든.
진짜 괜찮다. 우리 잘 모른다 또는 맞지? 한잔할까?
소주 많은 것보다 맥주 많은 게 낫다.
아, 짠.
반갑습니다.
반갑다, 진짜 반갑다.
<laughs> 진짜요?
진경이 진짜 보고 싶었거든.
응.
음, 현장이 맨날 이제 말해가지고 난 그, 근데 진경이 언제 음, 귀엽게 생겼어.
진경이 귀엽지? 내 친구 중에 제일 귀엽다.
음.
그런가? 이지래.
이런 느낌 뭔지 알지?
음, 음.
내 웃음 포인트.
이거 이제 저기 저
현재는 술 잘 먹지.
진경이도 잘 먹네.
응.
음, 그럼 오늘 뭐 내가 긴장하면 되겠네.
응.
아, 근데 요새 내가 아니어서 맞지?
귀여워. 진경이 손 봐.
야, 씨, 술, 이 술을 먹으면
귀엽지? <laughs> 내가 제일 맨날 좋아하거든.
진경아 집에 갈 때 떼놓고 가래.
<laughs> 고사리 손 아이가 진짜가?
아니 맨날 맨날 고등학교 때부터 조현정 갑자기 손 가져가.
어. 어.
맨날 내 손 이렇게 만져.
<laughs> 맨날 만지. 야, 졸라 쪼매놨다 하면서 맨날 만졌어.
<laughs> 음. 근데 난 손이 작은지 몰랐어.
아, 맞네, 작네.
음.
야, 나중에 진경이 결혼하면 이쁨 많이 받겠디.
왜?
왜요?
귀염상 아이가. 내 신체가 다 귀엽다 이거. 이거 잘못됐다 이거.
할, 할 말 없는 칭찬하고.
바, 반칙 반칙.
<laughs>
지금 좀 찌리하다.
응.
근데 요새 맨날 이래. 찌리하다가 어 그런가?
처음에? 그럼 오래 간디. 우리 잘 먹노.
응.
맛있다.
맛있다.
응.
저거 아이가 동그란 거.
여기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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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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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근데 너무 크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아니 이게 통통통통 날랐다니까. 그 꺼낼 거.
안에 들어갔어.
이 정도면 되겠나?
어.
긴 젓가락.
아 땅콩 개웃기네.
야, 비춰봐라.
저기다. 그니까.
아, 웃겨.
땅콩 발견.
아, 개웃기다.
땅콩.
나는 이제 소주 먹어야지. 오.
오, 오는 뭐야, 뭐야, 오는 뭐야.
걔 내 놀리려고.
비주얼 대박이다.
역시 파가 있어야 된다, 맞지?
응.
나는 맨날 그
응.
근데 또 막
어떤 거 같아?
응. 아, 배불러.
배불러?
응.
그래서
물이랑 엄청 마셔가지고.
그래서 물 마셨어. 안 취하려고.
응.
우리 산 거 잘 먹네.
응.
연어두니까 음식이 금방 식어. 소파에 누워 있는데 바람 쓱 부는데 야, 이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아,
음, 이게 천국인가?
그거 알, 알지?
이런 느낌?
일요일에 어, 좀 일찍 일어나는 거 좋은 거 알지? 기분.
음,
음.
진짜 왜 그래, 오빠?
<laughs> 조용히 먹는다.
<laughs> 진짜 왜? 그럼 자기가 오 분만 있다가 들어올 거래.
응.
근데 새벽 다섯 시 돼서 나가니까 자고 있... 물 얼마나 마셨는데?
아, 물 많이 마셨다. 그, 근데 지금 좀 괜찮아.
어, 어.
괜찮지?
지금도 똑같을 거 아니야, 느낌은.
응. 진영이 우리 일 학년 일 반.
팔. 우리 이십일 년 친구다.
응.
대박. 이십일 년이다. 여덟 살 때니까.
헐.
근데 그, 어떻게 그렇지?
그냥 난 진영이 그냥 존나 편함.
그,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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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냥 편함.
나도, 나도.
뭔가 그 오래됐다는 그게 깔려 있어서 그런지 그냥 편함.
어, 어,
죽이 잘 맞는 거지.
응.
슬플 때 같이 슬프고 뭐.
어, 맞아.
약간 서로
그게 그게 최고야.
어, 그리고 술도 잘 맞고, 맞지?
음. 음.
근데 내가 좀 꼰대 같나 지금?
아니야?
아니?
뭐 이상한 말 자, 받고 했는 것 같은데.
어, 아니.
홍진경이라고 말한 게 제일 이상한데.
어, <laughs> 재미없어. 하면서.
<laughs>
<laughs> 아, 진짜. 야!
어, 완전 좀 확실했대.
했는데, 어, 진짜 확실. 백 퍼센트 확실.
뭐 하야 하얗고 약간 그 모자 있잖아.
응. 어, 어, 마감했어요. 그 여자. 어, 마감했어요.
니 하는 거 보고.
어, 그래서 내가,
오면 안 된다고.
어, 어.
아, 아니요. <laughs> 아, 맞아.
어.
즉흥.
어쨌든 우리 이에스에프피네.
음, 아씨 한잔해 이거, 이거.
그럼 이게 짠하는 거 찍어라 빨리.
그냥 그냥 못 보낸다.
알겠다. 니, 니 폰으로 찍자.
이에스에프피 모임이라고. 알겠다. 나 생각해보니 맞네. 다 똑같았네. 니도 내랑 똑같았고.
그니까, 맞아. 니랑 내랑 똑같았다.
어. 근데 오빠랑 내랑 똑같거든.
사십오 분 동안 무릎 꿇고 있게 한 거.
응.
그러면 못 일어났거든요. 사십오 분 뒤에 못 일어나.
그러니까 땀신경이 된다 그래.
계속 철퍼덕 <laughs> 근데 계속 무릎 꿇고 있게 하고.
불쌍해.
우리 진짜 불쌍했다.
응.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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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부분 모서리로 여기 때려.
그래, 모서리. 그래.
뼈 여기.
그 빼버려지는 사람 때리면은.
응.
근데 진짜 <laughs> 그 누가?
들어가야 돼. 우리 들어가야 돼. 아, 그 그리고 거기서 계속 수업 시간 내내 못 나오잖아. 이렇게 때리면서.
니 누가?
근데 그 왜 맞은 줄 아나?
아, 네.
나 밤늦게 먹어서.
존나 고문 아이가 진짜로 이거는.
어, 나 원래 근데 나 원래 밤늦게 먹는 거 알지?
응.
나 좀 꼭꼭 씹어 먹어가지고 밤늦게 먹는데 쌤이 갑자기 니 왜 밤늦게 먹었냐 하는 거야.
야 완전 꼬고 싶어 먹어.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원래 밤을 늦게 먹어서 이렇게 했는데 원래 이 원래 꽂힌 거야. 원래 원래 원래
정신병자.
때리는 거야. 그래서 진짜 처음으로 와 그 티비에서 보면 사람 저 위에 그 씨지로 별 도는 거가 저거 왜 별을 하지 했는데 그때 처음 느꼈어. 진짜 딩 별 보이대 막 하고 막 반장이 뭐라 막 막 하는데 그 뒤로부터 기억도 안 나. 그랬는데 진짜 원래는 없어.
원래는 없어.
원래 진짜 무서워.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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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너 그 말투랑 다 생각난다.
어 기억나지? 쌤한테 단소를 빌려와라. 그걸 우리 때리려고. 빌려와라 이래가지고 내가 삼 반 갔지 또.
그것도 존나 민폐다. 지가 뭔데?
삼 반 가서 똑똑 해가지고 선생님 단소 좀 빌려주세요 이랬거든. 근데 삼 반 쌤은 이 단소로 우리를 때릴 거란 걸 몰랐던 거지.
장난치고 싶은 거지.
그리고 이 쌤은 단소가 때리는 용도가 아니고 가르치는 용도로 쓰는 사람인데, 그래서 내가 삼 반 쌤한테 선생님 단소 좀 빌려주세요 이랬는데 삼 반 쌤은 아무것도 모르고 단소를 왜 빌리려고 하지?
그렇지. 또 장난치려고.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마라톤 하면서 이 단소를 넘긴 거야. 근데 나는 이걸, 이걸로 맞을 거란 걸 알잖아. 그래서 내가 아 감사합니다 해서 받아서 이제 가가지고 그걸로 맞은 거지. 응.
막 약간 무조건 반장 먼저고 막
우린 진짜 많이 맞으면서 그랬지.
응. 반장 먼저, 반장은 그리고 더 세게 맞아.
잘못해도 반장 먼저. 어, 맞아.
첫 번째니까 스윙이 세거든.
그리고 두 대 더 맞고 막 약간 이런 느낌.
응, 응.
짠. 다시 시작해볼까?
어.
김진기 아까 술 취했대.
와, 나 술 깰라고 진짜 바람을 한 몇 분 맞아?
그니까.
십 분
어.
아니 들어 들어왔는데 애가 없길래 음.
맞았나?
집에 갔나 싶었지. 내 늦게 들어.
술이 조금 알딸딸했대.
근데 바람 쐈잖아. 더 먹으려고. <laughs> 근데 진짜 와, 나 술 먹겠다 의지 쩐다 하면서.
어. 우리 원래 그랬잖아, 맞지?
응, 응.
어떻게든 먹겠다고.
이게 우리지, 맞지?
응. 이게 우리 집.
이기지.
개 심한 Excuse me.
Excuse me.
<laughs> 뭔지 알지?
어.
아, 누누 감자 개 좋아.
나 이거 좋아해, 나 좋아해.
나도. 나 이거 제일 좋아해.
이거 맛있다.
이거랑 포카치 파랑색.
식감은 좀 식감은 좀
어, 진짜? 난 초록색.
파란색.
딱딱한데 고소해.
응.
이거 케이준 나왔었어.
케이준.
약간 맘스터치 감티 같이 생긴 과자.
응.
음.
이거 누누 감자에서. 근데 들어갔다 얘가?
아니, 아직 있어.
난, 난
내가 싫어하니까 들어갔다 얘가? <laughs> 모욕하려고.
보내, 보내분호.
어, 보낼 번호.
<laughs>
모욕 무슨 모욕? <laughs>
아니, 보내분호.
내가 모욕하려고 했거든.
아. 아.
셋 다 대화 안 됨.
대화.
니 찍고 있나?
연탄차.
응.
이거 이거 편집한디.
그 누구? 야, 호탕하다 웃음소리 너무 좋다.
민서 누군지 알아. 짠 한번 할까?
자. 음.
짠, 예.
음, 네.
어, 예 오랜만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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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알지?
예. 이거 스물여섯 대인가? 스물일곱 대인가? 이렇게 놀았어.
어, 잠깐 잠깐 이거 이거
갑자기
이거 이걸로 이걸로 가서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끝났음.
아, 이렇게 할 수 있긴 한데
응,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트 아니야 이게?
아 뭔가 웃겼음. 그 뭔 느낌인지 알지? 오 잘한다. 근데 니 잘한다. 그니까 나가 그거잖아.
나
나가 <laughs> 나가
안 들어.
나가.
나가.
알겠다.
이해제? 이해제?
어, 이해했다. 니의 무슨 마음인지 이해했다.
아, 아프다.
야, 여섯 경험이 괜찮네. 그 저기 저
야, 개습다.
어. 맥주 더 줄까?
귀여워.
괜찮아요.